네, 안녕하십니까. 어느새 저녁 시간이 되었네요. 예, 어, 이 한국 어, 교과 공부 이 이천이십사 년 네 번째인데, 제사 기인데, 어, 어느새 이 과를 지나고 삼 과를 읽게 되었습니다. 네, 일, 이, 일 과는 읽었고 이 과는 어, 같이 함께 읽을, 어, 하겠습니다. 주제별로 본 요한복음. 네, 이 십삼 과까지 있거든요. 십삼 과까지 있는데 벌써 세월이 얼마나 시간이 빠른지, 지난주를 어, 제가 그, 어, 어, 여행을 다녀오다 보니까, 그리고 첫, 첫 제일 과는 어, 이 한국말이 없어서 영어로 했었고, 이제 이 과 하고 오늘부터, 어, 삼 과, 어제부터 삼 과 시작이 됐습니다. 이 과는 예, 보충을 하겠습니다. 어, 예, 제 예, 교과 각 과목의 제목들입니다. 네, 일 과, 이 과, 일 과와 이 과는 어, 기역절로 읽고 삼 과부터 이제 매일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제이 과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제삼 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네, 어, 어, 연구 범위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로 오 절, 창세기 일 장 일 절, 요한복음 일 장 구 절로 십삼 절, 삼 장 십육 절로 이십일 절, 구 장 삼십오 절로 사십일 절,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로 오 절입니다. 네, 첫째 주에는 요한이 복음서를 기록한 이유를 설명하는 요한복음의 마지막 부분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주는 요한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독자들을 인도하고자 하는 방향을 제시하는 복음서의 시작으로 가볼 것입니다. 신약성경 기자들은 종종 자신이 다루고자 하는 주제를 그 글의 첫 단어와 문단에서 제시합니다. 요한도 마찬가지로 거대한 우주적 흐름을 보여주는 주제이며 창조 이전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가장 중요한 진리를 묘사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복음서의 서두에 기록된 이런 설명 덕분에 독자들은 이 책의 등장인물들은 알지 못하는 사실, 곧 예수가 바로 메시아임을 알고서 이 책을 읽습니다. 독자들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할 때 어디에서부터 이 장엄한 주제를 시작하는지 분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이 위대한 주제는 예수님의 지상 생애의 역사적 사건에서도 나타납니다. 이번 주 교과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로 십팔 절의 서론에서 시작하여 그 주요 주제를 정리하며 살펴볼 것입니다. 네, 결론은 요한은 거대한 우주적 흐름을 보여주며 가장 중요한 진리를 묘사합니다. 말씀이신 예수님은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며 그분을 통해서 만물이 창조되었습니다. 그 말씀은 우리에게 오셔서 함께하며 밀접한 관계를 맺는 영원한 하나님이십니다. 그 영광은 십자가를 통해서 나타납니다. 그것은 인간의 죄를 대신 지시는 하나님의 하나님 사랑의 신비한 역설이며 이를 받아들이는 자는 삶의 <coughs> 예, 삶에서 믿음을 능동적으로 실천하게 됩니다. 예, 이번 과 삼 과는 그렇게 서, 배경 이야기 어, 서론을 하게 되는 겁니다. 왜 처음부터 배경 이야기 서론이 나오지 않고 삼 과부터 나오는지 그걸 한번 또 살펴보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 일요일 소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로 오 절을 읽어보면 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무엇을 보여주는가, 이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요한복음 이 놀라운 묘사로 시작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이 아름다운 한 문장에는 우리가 다 파악할 수 없는 깊은 뜻이 담겨 있습니다. 요한은 먼저 태초에라는 말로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창조 이야기를 생각하게 합니다. 말씀은 세계가 시작되기 전에 이미 존재했고 요한은 예수님의 영원한 존재를 확증합니다. 다음으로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요한은 예수님이 아버지 품속에 있다고 말합니다. 이 말씀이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 인간의 생각으로는 다 알 수 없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예수님과 아버지 하나님은 매우 친밀하십니다. 이어서 요한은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고 기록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서 동시에 하나님이 될 수 있는가? 헬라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헬라어는 정관사 the는 있지만 부정관사 a나 an은 없습니다. 헬라어 정관사 the가 특정한 대상이나 사람을 가리킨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는 구절에서 하나님이라는 용어에는 정관사가 있으므로 이는 특정한 존재, 즉 아버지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말씀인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와 함께 계셨습니다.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는 구절에서 하나님이라는 용어에는 관사가 없으므로 이 구문은 그분의 신성한 특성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이 아니지만 여, 여전히 그 신성의 두 번째 위격에서 신성한 아들 하나님이심을 의미합니다. 요한은 요한복음 십일 장 삼 절 사 절에서 예수님이 만물의 창조주시라 말함으로써 이러한 이해를 확인시켜 줍니다. 원래 존재하지 않았으나 세상에 나타난 모든 것은 창조주 하나님이신 예수님, 오직 그분을 통해서 창조된 것입니다. 영원한 시대로부터 주 예수 그리스도는 아버지와 일체이셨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형상이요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위엄하심의 모습이며 그의 영광의 광채이셨습니다. 시대의 소망 십구 쪽. 어, 만, 어, 묵상을 해보면 그리스도의 완전한 신성은 왜 우리 신학에 그렇게 중요한 주제입니까? 그리스도의 영원한 신성이 우리 신앙에 왜 그렇게 중요한, 중요한지 생각해 보십시오. 적용을 하면 만약 예수님이 어떤 식으로든 창조된 존재라고 한다면 우리는 어떤 것을 상실하게 됩니까? 교훈으로 보면 말씀이신 예수님은 태초부터 영원한 존재로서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계셨습니다. 그분은 영원 전부터 아버지와 일체이시며 그분을 통해 만물이 창조되었습니다. 영감의 교훈으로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신데 이 세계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창조되었으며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다고 요한복음 일 장 삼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만물을 창조하셨다면 만물이 있기 이전에 존재하신 것이 틀림없습니다. 이 문제에 관하여 하신 모든 말씀은 너무나 결정적이어서 아무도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분은 본질적으로 또한 가장 고성한 의미에 있어서 하나님이셨습니다. 주님은 영원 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하나님은 만유를 주관하시며 영원토록 찬양받으실 분이십니다. 가려 뽑은 기별 일 권 이백사십칠 페이지입니다. 네, 기도를 하겠습니다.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시는 말씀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고 창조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태초가 무엇인지 다 알지 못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이해할 수 없는 유한한 존재이지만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려주시고 함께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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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배경 이야기까지 예, 이번 삼 과 어, 읽었습니다. 제가 따로 어, 이 과 어, 나머지 덜 읽은 데를 함께 읽기로 하겠습니다. 네, 오늘 또 어, 이제 이, 이제 오늘 어, 안녕히 주무시고 내일부터 또 한 주가 시작되오니 모두 다 예, 예수님 안에서 화이팅! 예수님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한 주일 내내 또 어, 저랑 교과 공부 어, 저녁 기도에 어, 읽고 기도하는데 동참하여 주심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멘. May God bless all of you. 아멘.